안녕하세요, 동동이입니다. 자, 오늘 어, 시장을 보면서 어, 종가의 매수 혹은 그 내일자 혹은 이번 주, 이번 주가 내일이 끝이네요. 그죠? 다음 주 초까지 한번 어, 매매해 볼 만한 종목, 저희 개인적인 그 종가 매수할 만한 종목을 어, 같이 좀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아, 오늘 그 제약 바이오들이 굉장히 잘 갔는데 그 중에 이제 장 마지막에는 제넥신의 종목이 좀 괜찮게 마무리되는 것들이 지금 보여집니다. 보시는 것처럼 많이 돌려냈는데요. 어, 오르다가 드디어 이제 이십일선이 이제 여기서 무너지면서 여기서 이제 특정한 자리에서 더블 바닥을 이렇게 만들어내죠. 횡보하는 동안. 그리고 이, 어, 이 고점의 자리가 대략, 어, 여기 고점이죠. 이 고점의 자리가 대략, 어, 십만 삼천이백 원인데 이 자리를 오늘 드디어 이제 또 올려냈어요. 근데 거래가 크게 뭐 실리진 않았습니다. 어쨌든 뭐 올려냈으니까, 어, 내일자 이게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십만 삼천사백 원 정도, 사백, 오백 원 정도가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위로 레벨업이 될 가능성을 한번 열어둡니다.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오르긴 했죠. 근데 워낙 제약 바이오가 잘 오르니까, 어, 이 종목을 매수를, 종가에 매수를 할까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근데 거래가 좀 아무래도 이전보다 조금 확실히 터지지 못한 거에 대해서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어, 그리고 자, 삼천당 제약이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은 조금 더 제가 마음이 편한 게 약간 그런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가격이 확실하게 깔끔하게 이제 저항이 되었던 자리를 올려냈고, 그리고 거래도 좀 어느 정도 크게 동반되었다라는 겁니다. 시가총액이 일조입니다. 생각보다 크네요. 그리고 거래대금도 구백이십억 이상이 터졌습니다. 일단 돌파가 나왔고, 그리고 여기 위로 이제 이렇게 두드렸던, 세 번 두드렸던 자리가 이제 불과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대략 이제 요런 자리인데 여기까지 카운트를 해주면은 여기까지 내려줘야 되겠네요. 거의 뭐 터치를 하겠죠. 근데 한 번, 두 번, 세 번, 뭐 네 번 이렇게 두드렸으니까 아무래도 올라가다가도 한, 한 번만에 돌파는 못하고 좀 횡보하면서 이렇게 좀 기어가는 듯한 그런 모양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랩지노믹스처럼, 아니다, 랩지노믹스 아니네요. 잘 날라갔네요. 자, 씨젠처럼, 아, 씨젠도 이야기하기가 좀 애매하네요. 어떤 거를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요? 자, 유유제약처럼 여기서 매물벽을 탁 들어 올렸는데 이전에 이 윗꼬리들 있죠? 이 윗꼬리가 이런, 이런 자리가 이제 아까 봤던 어, 그 삼천당 제약에 있어서 쓰리봉, 포, 쓰리 포봉이 되겠죠, 천장. 그 자리를 똑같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런 최소한의 더블 바닥이나 쓰리 바닥 만들고 이렇게 올리는 어, 그런 그 매물대와 매물대 사이에서의 어떤 흐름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한 방에 날아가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거래는 터졌기 때문에 돌파하면서 나온 거래는 좀 저는 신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삼진제약. 자, 이 종목들 안에 이렇게 같이 보시다가 이 지금 그 차트에서 나온 이 거래라든지 어떤 특정한 자리를 돌파하거나 혹은 뭐 지지를 해주는 자리가 나오고 매매할 만한 자리가 좀 눈에 띈다면은 어, 이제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테마나 혹은 그, 그 업종, 그리고 얘가 오를 수밖에 없는 어떤 그 호재거리 이런 것들은 다시 한번 또 확인을 하셔서 매매를 하셔야지 무턱대고 그냥 사시는 건 안 되죠. 당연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시간상 다 지금 생략하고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요. 자, 여기 두드렸던 자리가 매물벽이 대략 이만 칠천삼백 원인데 이만 칠천삼백 원, 그리고 여기 상단을 또 여러 번 두드렸던 이 자리, 이 박스의 자리를 이렇게 잘 만들어 주다가 여기를 이제 올려냈습니다. 오늘, 오늘자. 근데 사실 오늘 올려냈냐? 그건 아니죠. 어제 올려냈어요. 어제. 이렇게 얍삽하게 올려내면 우리가 못 찾습니다. 게다가 거래도 보시면은 거의 뭐 없이 그냥 싹 올려냈어요. 오늘 올려냈다고 봐도 사실 뭐 무방할 것 같습니다. 어, 다시 뭐 무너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여기 이제 이만 구천팔백 원에 아, 이 저항에 그 이미 돌파를 하고 이게 더 이상 저항이 되지 않고 새로운 어떤 패턴이나 어떤 횡보 혹은 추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괜찮죠? 육십, 백이십, 이백이십 이평선을 중장기로 중장기 이평선 올라타고 횡보하면서 얘들을 이제 또 수렴을 시켰어요. 지금 현재 정배열이 지금 만들어 완성이 거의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좀 옆으로 더 횡보하나 있더라도 결국 올라갈 어, 그런 차트의 모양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우리들 제약도 보시는 것처럼 어, 매물의 가격대가 칠만 칠천삼백사십 원, 오십 원인데, 자, 여기 한번 강하게 오버슈팅이 나왔었어요. 오, 돌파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기어 들어갔고 또 다시 여기 또 다시 이렇게 위로 올렸고 들어가고 왔다 갔다 하죠. 저는 이 이전에 그 매물대 대략 칠천삼백삼십 원, 오십 원 정도 자리를 어, 저는 이제 매물대로 일단 보여, 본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오버슈팅 나온 자리, 오버슈팅 나온 자리, 이런 자리일 수도 있겠고, 혹은 이, 이 종가, 이 종가 튀어나오는 자리, 이 자리도 한번 매물대가 될 가능성이 있겠구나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두 파트로 한번 나눠 가지고 뭐 씨젠도 그랬고요. 대부분의 이제 차트 종목들이 다 그랬어요. 자, 파트를 두 개 나눠 가지고 이건 색깔을 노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는 거죠. 자, 여기 박스를 지금 종가상 이렇게 캔들이 양봉이 확실하게 딱 돌파가 나왔죠. 그러면 이 돌파가 나온 자리는 오늘 좀 괜찮은 종가의 매수 자리였다라는 거고, 자, 여기가 이제 쭉 올라가서 이제 칠천 원, 팔천 원 자리를 터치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매물벽이니까 다시 여기 맞으면은 더 위로 날려갈지 아니면은 다시 좀 더 이렇게 머물다 갈지는 그건 또 다시 이제 그때가 돼 봐야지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결국 이제 더블 바닥을 만든다는 거예요. 더블 바닥을 만든다는 건데, 자, 여기서 또 동동바닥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죠. 큰 더블 바닥 안에 작은 더블 바닥 혹은 쓰리바닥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또 실제로 이렇게 봐도 관계없잖아요. 이렇게 박스를 봐도 상관없죠. 그래서 오늘 여기를 돌파하거나 혹은 이전에 그 고점들을 돌파한 자리, 이런 자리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 음봉 이렇게 솟아올랐는 거, 이거는 어떻게 합니까? 물론 올라가다 보면은 저항의 자리가 될 수 있으니까 올라갈 때는 이 가격대를 유심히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전에도 그랬었고요. 근데 어, 결국 여기서 갭 상승을 시작해서 아침에 다시 이렇게 무너지면서 여기가 이제 종가 형성되었기 때문에 여기는 이 자리는 어, 매물벽은 될 수 있지만 어, 돌파를 바라보는 중요한 자리는 아니다라는 거죠. 많이 두드렸던 자리가 매물벽이 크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이 바로 전에 이제 윗꼬리 주고 난 이 큰 거래 장대 양봉, 여기서 또 거래가 한번 심하게 한번 터졌죠. 천억 이상이 터졌는데 결국 이제 가면서 뭔가 이런 신호가 나온다면 큰 거래가 빵 이렇게 이전에 돌파할 때보다 큰 거래가 빵 터지면서 돈이 들어왔다 라는 게 느껴지는데, 얘가 또 돌파하지 않고 이 안에 머물고 있다면은 에너지를 굉장히 응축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복잡하게 이래저래 이제 설명하거나 뭔가를 하기 힘드니까 이제 편하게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돈이 들어왔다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자, 결국에 이제 올려냈으니까 팔천 원까지 한번 내다보고, 팔천 원이 이제 한번 뚫리게 되면 그 다음 매물의 자리는 대략 이런 자리가 되겠죠. 보시면은 자, 여기 뾰족한 자리, 뾰족한 자리, 뾰족한 자리, 뾰족, 뾰족 이런 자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매물벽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구천사백 원 정도 됩니다. 참고하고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들 제약도 사실은 그 테마가 있죠. 뭐 네이버 치면 다 나오니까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엔트 바이오가 사실은 이게, 어, 동전주다 보니까, 어, 매매하기는 조금, 어, 손이 안 갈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자리가 늘 이제 좀 나름 두드렸던 자리고, 여기가 종가로 이제 제일 높은 가격의 위치입니다. 근데 자세히 보니까, 자, 요렇게 보니까 기존에 이제 두드렸던 자리들이 돌파가 나오죠. 특히 이제 이 앞전을 보지 않더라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파. 거래는 크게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동안 매물을 소화했기 때문에 큰 거래를 동반하지 않고도 일단 올려냈다. 자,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제가 선호하는 육십, 백이십, 이백이십 이 중장기 이평선을 매물대와 함께 다 이제 올려낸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휘둘림이 있더라도 옆으로 이렇게 길게 횡보하는 이 모양들보다 좀 더 급하게, 좀 더 짧은 시간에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상향 쪽으로 이제 바라볼 예정이다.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자리, 일단 눈에 보이는 자리는 대략 이 자리, 그리고 여기 또 여기 엄청 두드렸죠. 이 자리, 그리고 여기 이전 꼭지, 꼭지고 또 여기 또 지지가 해줬던 자리, 이런 자리가 어, 지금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매물벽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느낌상으로는 뭐 천백삼십 원에서 사십 원까지는 좀 무난하게 한번 올릴 만한 자리 만들어질 것 같아요. 오리엔트 바이오도 어, 치료제 관련주 이제 한번 유심히 한번 보시고 그 재료의 크기나 그리고 가능성을 보시고 매매를 하는 것이 맞겠죠. 안국약품도 예전에 보시면은 이게 윗꼬리를 많이 쳤는데 이때 거래가 계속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제가 이 종가 매수를 이제 이런 데서 종가 매수를 할까 싶어서 굉장히 그, 그 뭐죠? 예전에 우리 그, 그 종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많이 내시는 그 전업투자 그 우리 지배자님 있잖아요. 지금은 잠시 우리 곁을 떠났지만 또 언젠 돌아오실 거라 믿습니다. 이 톡방에서 어 제가 이제 이거를 이제 여쭤본 적이 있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이런 종목 어떻게 생각하시냐 여쭤본 적이 있는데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분 잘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어디든지. 근데 안국약품이 지금 현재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지금 놓여 있어요. 뭐냐면 가격의 위치적인 면에서 여기 지지가 되고 저항, 저항이 되고 했는데 여기서 한번 저항이 됐는데, 자, 오늘자 드디어 돌파가 나오죠. 그리고 이 이전 박스 올려내고 난 뒤에 두 번, 세 번 만에 돌파가 나옵니다. 이제 윗방향이죠. 그게 사실 정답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고점을 연결한 이 선이고요. 올려낼 수 있는 그런 자리다. 그리고 주봉을 봤을 때도 주봉을 봤을 때도 이 고점을 연결한 선이 자, 이런 모양이에요. 대략입니다. 백 퍼센트는 있을 수가 없죠.
대략 이런 모양이었고요. 자, 이 추세선을 올렸댔다는 거죠. 이 추세를 막고 돌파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다시 밑으로 떨어지더라라는 거예요. 돌파가 나왔고, 주봉상 봤을 때도 이 뾰족한 이 봉우리들을, 뾰족한 이런 봉우리들을 올려냈다. 일봉을 보는 게 더 확실하겠네요. 그래서 안국약품은 들고 가자. 좀 더 시세를 좀 더 크게 낼 때까지 조금 들고 가는 게 사실 현실적인 매매 방법이구나 라는 거를 한번 느껴봅니다. 자, 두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또 제 그 관심 종목들 또 정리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